이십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참으로 지혜로운 인생, 복된 인생이 될 것이고 다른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할 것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십 절에 보게 되니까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그랬어요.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이제 악을 행하는 자죠. 이제 사탄이 하나님을 어, 미워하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과 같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 정직한 자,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를 미워하고 심지어 죽이려고 하죠. 그러니까 사탄 마귀의 종노릇하는 자들이 사탄 마귀의 본을 받는 것이 마땅한 거죠. 지금도 북한에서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을 미워하고 핍박하고 죽이고 있습니까? 정말. 그리고 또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아주 교묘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는 자들을 조롱하죠. 아주 비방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회의 불의에도 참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교회 생활하는 것을 아주 조롱하고 비방을 해요. 그것은 반쪽짜리다라고. 그럼 온전한 게 뭐냐? 전체적인 게 뭐냐? 시민단체와 같이 사회의 불의에 저항을 하고 거기 나가서 뭐 이렇게 어떤 데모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그래야 그게 온전한 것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지 않죠. 하나님은 이제 그, 어, 일반적인 그러한 세상의 그러한 모든 사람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악을 행한 자에게 벌 주고 또 선을 행한 자에게 상을 주기 위해서 나라를 세우시고 거기에 통치자를 세우시고 공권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회의 불의를 없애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 공직자가 그 일을 하는 것이고, 교회는 어떤 곳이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모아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고, 또 이제 복음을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인데, 교회로 하여금 국가의 역할을 막 하게 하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사회가 불의한데 교회가 가만히 있어야 되냐? 그러지 않죠. 그러면 교회가 뭐 칼을 들고 총을 들고 그렇게 사회의 불의에 어떤 뭐 예를 들어서 회사 문제에 개입하고 정당 문제에 개입을 해야 되냐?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교회는 그러한 불의가 일어날 때에 안타까워하고 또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올바르게 살게 해야 되는 거죠. 그를 그 불의가 고쳐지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아주 그 미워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거기 칼을 들고 총을 들고 정당 문제에 개입하고 회사 문제에 개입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 하고 있죠. 그러니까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 않는 자들은 이렇게 하나님, 다른 사람들, 약한 사람들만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자, 정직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들을 조롱하고 아주 멸시하고 잘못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어, 좌지우지하려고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믿고 살아가야 되죠. 악인들이 조롱하고 미워하고 핍박해도 항상 성경에 근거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십 절에 보게 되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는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가 온전한 자, 정직한 자를 미워하고 생명을 찾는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번역을 했는데 또 다르게 번역을 할 수도 있어요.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미워하지만 정직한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 온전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이제 보호하고 지킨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 악한 자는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미워하죠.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보호하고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조롱하고 멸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잘 믿는 사람들을 형제로 여겨서 지키고 보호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그랬어요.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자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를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우게 되죠. 그러니까 내 마음은 아주 악하게 살고 싶고 악을 악으로 갖고 싶고 보복하고 싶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아, 싫고 도둑질하고 싶고 이제 그러한 악한 마음이 들 때에 아, 이것은 잘못된 것이지, 하나님이 죄라 그랬지, 형벌이 있지, 이것을 미워해야 되지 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미워하게 되죠. 그리고 도둑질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남을 도와주죠. 부모에게 효도하죠. 사회의 질서를 존중하고 그 질서를 이제 따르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지혜롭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내 마음대로 살아가죠. 내 마음은 죄를 행하고 싶고 막 살고 싶고 그러는데 그 내 마음대로 살아가니까 그게 죄를 행하고 막 살게 되고 결국은 자기 인생을 아주 이렇게 낭비하게 되고 자기 인생을 통해서 복을 받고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기도 망하고 다른 사람도 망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받고 어리석은 거죠. 하나님이 인생을 주셨는데 그 인생을 선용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자기 탐욕대로 살아가니까 어리석게 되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는 거예요. 화나면 화나는 대로 그냥 자기 성질대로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 주변 사람들이 살 수 있겠습니까? 참 어리석죠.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지혜와 시간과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 올바르게 자기가 자기의 죄를 다스리고 올바르게 살아가면 복된데 그러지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니까 모두가 다치게 되는 거죠. 근데 지혜로운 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것을 억제하죠. 자신의 그 분노를 억제합니다. 어, 그것이 아, 내가 이렇게 이 상황 가운데 분노하고 내 마음대로 분노하면 죄를 짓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니 내가 이, 이 분노를 삭혀야 되겠다. 그렇다고 그냥 막 한, 한이 될 정도로 그렇게 뭐 그냥 마음에 삭히라는 게 아니라 그것을 올바르게 표현하면 되죠. 올바르게 지혜롭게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말하고 그것을 올바르게 표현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이렇게 나도 복되고 다른 사람도 복되게 하고 모두를 복되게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면 나도 불행하고 다른 사람도 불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거죠. 우리는 참으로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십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그렇게 이웃과 교제하는, 이웃을 섬기는 그러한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십이 절에 보게 되니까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그러죠. 공직자가, 통치자가 거짓말에 휘둘려요. 늘 어떤 말을 들으면 그것이 올바른 말인가? 어, 정말 이 말대로 행해야 되는가? 아니면 이 말을 어, 잘 조사해서 이 말대로 하지 않, 어, 하지 말아야 되는가? 이것을 잘 살펴서 지혜롭게 결정하고 행해야 되는데 그저 생각 없이 이 말 들으면 이쪽으로 가고 저 말 들으면 저쪽으로 가고 거짓말 들어도 아 진짜로 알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거짓말에 휘둘리게 되고 또 아첨하는 말에 휘둘리고 뇌물에 휘둘리게 되면 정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통치자가 거짓말에 휘둘리니까 늘 통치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통치자가 거짓말에 휘둘리니까 이제 우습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밑에 있는 사람들이 통치자에게 늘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선 사람이 바로 서야 됩니다. 바르게, 지혜롭게, 능력 있게 행하지 않으면 그 밑에 있는 자들도 어리석고 미련하고 그 다음에 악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어떤 말을 들으면 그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점검해야 돼요. 이 사람이 말하면 다 이런 것 같아요. 그러지 말고 이 사람이 말을 듣고 또 저 사람의 말을 듣고 그것을 잘 성경 말씀에 비추어 봐서 누가 옳고 누가 그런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런지를 잘 분별해서 올바르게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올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이런 말 저런 말을 들을 때에 그것이 올바른 것인지 거짓말인지 분별해서 거짓말은 미워하고 버려야 되죠. 올바른 말은 듣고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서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이 어지러워지지 않고 혼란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가정에서 가장이, 부모가, 그 다음에 직장에서 뭐 사장이, 그 상사가, 나라에서 어 정말 그 통치자가, 지도자들이 바로 서지 않으면 국민들도 그렇게 다 어리석게 되고 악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게 되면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그랬어요. 여기 포악한 자는 속이는 사람, 사기치는 사람, 악한 부자, 고리대금하는 사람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일반적으로 포악한 자는 다 죽어야 된다, 다 없어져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공산주의 같은 경우에서는 부자를 아주 악하게 보고 다 없어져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일반적으로 우리 일반 자유 대한민국에서도 이제 악한 자들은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그렇게 하죠. 그들이 없어졌으면 더 좋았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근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가난한 자도 살아가고 있고 포악한 자도 살아가고 있고, 근데 이 세상이 문제가 많죠. 문제가 많아도 멸망하지 않죠. 어떻게 예, 그럴 수 있는가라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참 선하셔서 우리들은 포악한 자는 없어져야 된다 라고, 부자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인간들은 말하지만, 그러면 음, 어, 가난한 자는 뭐 없어지지 않아도 됩니까? 가난한 자는 다 착합니까? 그러지 않죠. 모든 인간들이 다 악하죠. 근데 우리 인간들은 이렇게 편을 나눠서 나와 다른 정치 정당을 지원하는 사람은 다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도 생명을 주시죠. 햇빛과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악한 자가 다 없어져야 평안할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악한 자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악한 자를 삭개오처럼 회개시키세요. 그 아주 고리대금하고 막 그러한 악한 사악한 부자였는데 그 사람을 회개케 해갖고 그 부를 올바르게 이웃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게 하시기도 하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이 헤아릴 수 없어요. 우리는 저 사람이 없어져야 되는데 생각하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어, 그 찔림을 받고 내가 더 주의하게 되고 조심하게 되고 경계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죠. 고난이 없어야 되는데 고난 때문에 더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만 더 바라보게 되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참으로 놀라워요. 우리는 저 사람도 없어지고 이것도 없어지고 이게 생기고 이 사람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를 그 하나님은 뭐 참 지혜롭고 전능하셔서 참 우리 인간과는 전혀 다르게 행하시고, 그리고 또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또 악한 자를 또 회개하여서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죠. 그러므로 지금 눈에 보이는 모든 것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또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힘들고 어렵다고 어떤 사람이 밉다고 원망불평하지 마시고 원수일지라도 불쌍히 여기고 힘들고 어려운 일, 일일지라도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니까 악을 선으로 만드시고 또 고난을 우리에게 복으로 만들어 주시고 악인을 그렇게 또 선인으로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열심히 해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항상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모든 인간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시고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시, 다스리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열심히 행하게 도우소서. 참으로 복된 인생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coughs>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복되게 천국으로 인도할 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